지난 시간에는 행성의 운동을 기술하는 뉴턴의 운동 방정식을 극좌표계에서 써가지고 그 중에서 각 성분, 세타 성분의 방정식을 풀었죠. 그랬더니 각운동량 보존 법칙을 얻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R 성분 방정식을 풀려고 합니다. 그러면 행성의 타원 궤도를 얻게 되는데, 준비하면서 봤더니 한 시간으로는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번 시간과 다음 시간 두 번에 걸쳐서 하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 한 거 잠깐 복습하면 행성에 대한 운동 방정식이 이렇게 있는데, 이때 만유인력 이렇게 작용하고 그 다음에 극좌표계에서 가속도를 이렇게 표현했죠. 이 두 개를 운동 방정식에다가 대입할 것 같으면 이런 식이 나옵니다. 이건 벡터 방정식이니까 양변의 R 성분, 세타 성분이 이제 같다고 성립해야 되죠. 그래서 풀어야 될 방정식은 R 성분 방정식이 이렇게 나오고, 이게 일식입니다. 이 두 개를 비교해서. 그리고 세타 성분 방정식이 요거 좌변은 0이니까 이게 0이다 이렇게 나와서 구해야 되는데, 이때 이것은 구할 것이 두 개죠. R을 T 함수로 구하고 세타를 T 함수로 구해야 되는데, R과 세타가 여기 섞여 있으니까 이것은 연립 미분 방정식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때 세타 성분을 먼저 풀어봤죠. 그랬더니 우리가 간단하게 각운동량 보존 법칙을 얻었고, 각운동량 보존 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요 각운동량 이렇게 표현되는데 요게 일정이다라고 하는 이야기였습니다. 자, 이것을 이용해서 이건 일정이다라고 할 것 같으면 여기에 R 성분에 나오는 세타 부분, 그 R 성분의 세타가 세타 dot만 나옵니다. 그래서 그 세타 dot을 R로 바꿔 쓸 수가 있으니까, 그게 우리 어떻게 만들 수가 있냐면, 행성의 경우에는 태양의 질량에 비해서 행성의 질량이 굉장히 작으니까 우리 두 물체 운동에서 환산 질량이 바로 그 행성 질량하고 같다고 놓을 수가 있다고 했죠. 그러면 R 성분은 여기에 좌변은 만유인력에 대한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는 만유인력이 나오고, 우변에는 여기에 환산 질량이 이렇게 나오는데, 그걸 그냥 행성의 질량으로 바꿔 쓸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세타 성분의 방정식으로부터 우리 무엇을 구했냐면 이렇게 세타 방정식 구했는데 이걸 풀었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풀었더니 L은 R, MR 제곱 세타 dot은 일정이라고 하는 각운동량 보존을 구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세타 dot을 구하면 뭐가 되냐면 MR 제곱분의 L 이렇게 됩니다. 이걸 어디에다 집어넣어요? 일식에다 집어넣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일식에 집어넣을 것 같으면 어떻습니까? 이 일식이 이 R과 세타에 대한 미분 방정식이어서 풀기가 어려웠지만 이제 이걸 대입하니까 이 식을 먼저 풀어서 이걸 대입하니까 식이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 R만의 식이 됐죠.
R만의 식이 됐을 뿐만 아니라 이 식을 가만히 볼 것 같으면 어떻게 생겼냐면 이것은 딱 1차원 운동 방정식하고 똑같은 모양입니다. 1차원 운동 방정식이 뭐예요? mdt 제곱분의 d제곱 x는 fx였죠. 그래서 여기에 mdt 제곱분의 d제곱 r은 요 r은 x 대신에 그냥 r만 쓰면 되죠. 우리 전에는 벡터 방정식 때는 여기에 r 벡터가 있었지만 그러면 그게 성분이 여러 개가 들어갔지만 여기는 그냥 r만 있으니까 이것을 풀 때는 1차 방정식 푸는 거하고 똑같은 방법으로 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r만의 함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r만의 함수가 되니까 요걸 언제든지 풀 수가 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풀 수가 있고, 여기서 우리 뭘 구할 수가 있습니까? R을 시간의 함수로 구할 수가 있죠. 이 R을 시간의 함수로 구하면 여기다가 여기 있는 R자리에다가 R을 시간의 함수로 구하면 이게 이제 세타에 대한 방정식이 돼서 이것도 또 세타 t를 구하면 두 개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R을 t 함수로 구하고 세타를 t 함수로 구하면 t를 매개 변수로 해가지고 각각 같은 시간에 R 세타 값을 이렇게 점을 똑똑똑똑 찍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타원 궤도가 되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을 텐데 그 너무 복잡하니까 좀 간단한 방정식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궤도를 우리 목표가 뭐였습니까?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는 힘을 받으면 행성들이 타원 궤도를 돈다라고 하는 거, 그게 케플러의 제1법칙이었고 그것을 얻는 것이 우리 목적이죠. 그래서 사실은 뉴턴의 운동 방정식으로부터 그 궤도 방정식을 바로 구할 수가 있는데 그걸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이때 미분 방정식에서 먼저 t를 소거해 가지고 r과 세타 사이의 미분 방정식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걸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자, 요거 r 성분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세타 성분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세타 성분은 여기 풀이를 우리가 구했죠. 자, 이걸 이용합니다. 근데 이 R 성분을 구할 때 이걸 좀 간단한 꼴로 만드는데 좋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건 나중에 해봤으니까 이런 노하우를 알게 된 거예요. R을 Q분의 1이라는 것으로 치환을 합니다. 그래서 R이라는 변수 대신에 Q라는 변수로 놓을 것 같으면 R은 Q분의 1로 이렇게 놓을 것 같으면 Q에 대한 이제 R에 대한 미분 방정식이야. R에 대한 세타를 독립변수로 하는 미분 방정식이 아니라 Q에 대한 세타를 독립변수로 하는 미분 방정식을 얻으면 훨씬 풀기가 쉬운 그런 미분 방정식 꼴이 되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재밌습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치환을 할 것 같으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여기에 dt 제곱분의 d제곱 r이 들어가는데 여기 그걸 집어넣기 위해서는 먼저 dt분의 dr을 구해야 되겠죠. 근데 r이 q분의 1이라고 그랬으니까 dt분의 d하고서 q분의 1을 쓸 것 같으면, 자, q는 지금 t 함수입니다. 그래서 이때 그러면 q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q제곱분의 1하고서 dt분의 dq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게 세타 방정식으로 만들기 위해서 미분 d세타로 나누고 곱해줍니다. 이 나누고 곱해준 건 항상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d세타분의 dq, dt분의 d세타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 재미있는 게 여기서부터 우리 뭘 구할 수가 있습니까? dt분의 d세타가 이렇게 주어지죠. r만의 함수로 주어지는데 r제곱분의 1이 되니까 이게 바로 q제곱에 곱한 거. 다시 말하면 dt분의 d세타가 m분의 l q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으니까 요 dt분의 d세타를 그렇게 고칩니다. 이렇게 고칠 것 같으면 요거 이제 어떻게 되는 겁니까? 정리하면 마이너스 m분의 l d세타분의 dq 이렇게 됐습니다. 다시 말하면 dt분의 dr이 마이너스 m분의 l d세타분의 dq 이렇게 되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사실 필요한 건 무엇입니까? dt 제곱분의 d제곱 r이죠. 그러니까 dt 제곱분의 d제곱 r은 dt분의 dr을 한 번 더 t로 미분한 것이니까 요건 우리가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dt분의 dr 우리가 아는 걸 여기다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하냐면 여기 dt분의 d 이 양식에 d 세타로 나누고 dt로 곱할 것 같으면 이걸 어떻게 다시 쓸 수가 있어요? d세타분의 d 하고서 dt분의 d세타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요 dt분의 d세타를 요걸로 바꿨습니다. 이렇게 바꿨을 것 같으면 이제 이렇게 써지죠. 이렇게 써질 것 같으면 우리 어땠습니까? 여기에 m분의 l은 상수니까 바깥으로 빠지면 d세타 제곱분의 d제곱 q가 나오고 그 다음에 상수를 전부 다 정리합니다. 그러면 바로 이런 꼴이 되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dt 제곱분의 d제곱 r을 이런 꼴로 바꾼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바꿔 놓을 것 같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T에 대한 걸 세타에 대한 걸로 바꿔 놨으니까 저 미분 방정식이 이제 세타와 q 사이의 미분 방정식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R 성분의 방정식을 궤도 미분 방정식으로 바꾸면 어떻게 하냐면 여기 R 성분 방정식이 이렇게 있었고 R은 Q분의 1로 치환을 했고 dt분의 d세타는 아까 가운동량 보존 법칙에서 이렇게 나왔고 그래서 dt분의 d세타를 여기다 집어넣을 겁니다. 그리고 dt 제곱분의 d제곱 R은 이렇게 됐으니까 이걸 저기다 집어넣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이런 식이 나오는데 요거 어떻게 한 거예요? 자, 요 원래 식을 요걸 어떻게 하냐면 첫 번째 항을 이렇게 그대로 바꿔 놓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R은 Q분의 1이니까 첫 번째 항은 마이너스 GMQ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항은 어떻게 됩니까? M하고 dt 제곱분의 d 제곱 요거 하면 되죠. M만 곱해주면 되니까 여기 마이너스 m분의 L 제곱 Q 제곱 d 세타 제곱 d 제곱 Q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항은 뭐가 되겠어요? 세 번째 항은 여기다가 MR하고서 dt분의 d 세타의 제곱을 해주면 되니까 자, 요거에 제곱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 제곱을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걸 볼 것 같으면 우변의 두 항에서 무엇으로 잡아 뺄 수가 있냐면 여기에 앞에 있는 마이너스 m분의 L 제곱 Q 제곱으로 잡아 빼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여기 L 제곱 이렇게 나오죠. 여기 M 나오죠. 그래서 그렇게 잡아 뺄 것 같으면 재밌게도 여기 이렇게 간단한 이런 꼴로 나옵니다. D 세타 제곱분의 D 제곱 Q 더하기 Q 이런 꼴로 나오니까 요건 전부 요 놈을 양변을 요걸로 나누면 어떤 미분 방정식이 되겠어요? 우리 간단한 미분 방정식이 됩니다.
다시 말하면 d 세타 제곱분의 d 제곱 q 더하기 q는 하고서 q0인데 이 q0가 바로 저기는 좌변을 이걸로 나눈 겁니다. 다시 말하면 q0는 L 제곱분의 gm, g large m, small m 제곱 이런 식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요 식을 풀면 됩니다. 이거 너무 간단하지요. 그래서 이런 미분 방정식을 풀어야지 되는데, 이런 미분 방정식 푸는 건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를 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푸는 건 간단한데도 불구하고 우리 뭐만 공부했냐면 1차 미분 방정식만 공부했죠. 1차 미분 방정식 우리가 적분으로 푸는 경우를 공부했습니다. 근데 2차 미분 방정식도 여러 가지가 형태가 있는데 2차부터는 그 미분 방정식의 형태에 따라서 풀 수 있는 것도 있고 풀 수 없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미분 방정식 한번 분류해 보겠어요. 우리 2차 미분 방정식 한번 쓰겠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형태인데 이건 어떤 미분 방정식의 일반적인 형태냐면 2차 선형 미분 방정식의 일반적인 형태입니다. 이때 미분 방정식이 있으면 독립변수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분모에 나오는 거라고 그랬죠. 미분에. 그 다음에 종속변수는 분자에 나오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 2차 이렇게 차수는 뭘로 한다고 그랬습니까? 방정식에 나오는 가장 높은 차수의 미분을 보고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요건 바로 2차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미분 방정식을 선형, 비선형 이렇게 부르는데 선형은 리니어, 그 다음에 비선형은 non-linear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선형이라는 뜻은 1차라는 뜻인데 무엇에 대한 1차냐 하면 종속변수에 대한 1차입니다. 그래서 여기 종속변수가 있는 건 좌변밖에 없죠. 우변에는 독립변수가 있습니다. 종속변수의 각 항마다 종속변수가 전부 1차만 있으면 그게 선형 미분 방정식입니다. 2차가 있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y제곱이 있다는 거죠. 또는 y분의 1이 있어도 선형이 아니겠죠. 그래서 각 항마다 1차만 이렇게 있으면, 1차만 있으면 그게 선형 미분 방정식이고 바로 이런 꼴이 바로 선형 미분 방정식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나누냐면 동차와 비동차, 영어로는 homogeneous 또는 inhomogeneous, homogeneous가 동차입니다. 이 동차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우변의 요 항이 0이면 동차고 0이 아니면 비동차가 됩니다. 그래서 이 식을 볼 것 같으면 우리가 지금 구하는 식은 뭡니까? 바로 요거죠. 요거니까 어떻게 됩니까? 요거니까 Q가 좌변에 Q만 있죠. 그래서 이건 뭐냐면 선형 미분 방정식이고 2차 선형 미분 방정식이 어떻게 됩니까? 비동차 미분 방정식이죠. 우변에 종속 변수가 없는 항에 0이 아니죠. 그래서 이건 비동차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2차 미분 방정식인데 이건 선형 미분 방정식이고 또 비동차 미분 방정식이구나 하는 걸 우리가 알았습니다. 그러면 이때 특히 이 미분방정식은 풀기가 쉬운데 일반적으로 어떤 미분방정식이 아주 쉬운 풀이법이 알려져 있냐면 선형 상수계수 동차 미분방정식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미분 방정식이 이렇게 있다고 그랬죠. 근데 이거 선형 미분 방정식이라고 그랬죠. 근데 여기 상수계수란 뭐냐? 여기 앞에 계수가 있죠. A는 독립변수의 함수도 됩니다. B도 독립변수의 함수도 되고 C도 독립변수의 함수인데 그게 독립변수의 함수가 아니라 그냥 상수면 X에 의존하지 않으면 이게 상수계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수계수란 요 A, B, C가 X의 함수가 요 독립변수의 함수일 수가 있는데 이게 독립변수의 함수가 아니라 그냥 상수다라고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동차 미분 방정식은 우변이 0이다라고 하는 뜻이죠. 이런 형태의 미분 방정식은 항상 풀 수 있는 일반 풀이를 구하는 방법이 있는데 일반 풀이는 일반적으로 성립하는 풀이입니다. 그리고 이런 미분 방정식이 있으면 경계 조건 또는 초기 조건을 만족해야 되는데 경계 조건, 초기 조건 다 만족하게 만들 수 있는 풀이, 이걸 일반 풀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런 선형 상수계수 동차 미분 방정식의 일반 풀이 구하는 법 여러분한테 소개해 줍니다. 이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금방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선형 상수, 상수계수 동차 미분 방정식이 있습니다. 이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 무조건 이걸 따라하면 됩니다. 뭘 따라하냐면 yx는 저 종속 변수죠. 종속 변수를 exponential 람다 x라고 대입합니다. 이 람다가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대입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한번 미분한 거 구해야 되죠. 그러면 한번 미분하면 람다가 앞에 나오죠. 또 한번 미분한 것도 대입해야 되죠. 그러면 람다 제곱이 나옵니다. 이게 선형 상수계수 동차 미분 방정식이면 딱 2차가 아니라 차수가 아무리 높아도 상관없습니다. 이 방법을 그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대입하면 어떻게 되냐? 이걸 이제 원식에 대입합니다. 원식에 대입하면 어떤 식으로 씁니까? A 람다 제곱 exponential 람다 x 더하기 b 람다 exponential 람다 x 이런 거 구하죠. 근데 각 항마다 반드시 뭐가 있습니까? exponential 람다 x가 있죠. 근데 이 exponential 람다 x는 절대로 0이 안 되죠. 모든 x 값에서 0이 아닙니다. 그러면 어때요? 나눌 수가 있죠. 그래서 나눠버리면 람다만에 대한 식이 나오는데 이 식을 풀면 람다를 구할 수 있는데 이건 람다에 대한 2차 방정식이죠. 그러면 지금 2차 선형 미분 방정식의 경우에 2차보다 더 높으면 그 높은 거 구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구했다면 2차 미분 방정식의 경우에 이 람다가 두 개가 나왔다면 일반 풀이는 뭐냐? 일반 풀이는 각각 하나하나씩이 전부 일반 풀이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exponential 람다 플러스 x도 일반 풀이고 exponential 람다 마이너스 x도 일반 풀이에 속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앞에 계수는 정해지지 않았어요. 아직. 이 계수는 무엇으로 정하느냐? 초기 조건. 이 독립변수가 위치를 얘기할 때는 경계 조건이라고 얘기하고 이 독립변수가 시간을 얘기할 때는 초기 조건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전개상수 A, B는 경계 조건 또는 초기 조건에 의해서 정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예를 하나 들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당장 요 예하고 똑같은 걸 이용할 거기 때문에 요 예를 들려고 하는데, 삼각함수가 만족하는, 풀이가 삼각함수가 되는 2차 선형상수 동차 미분 방정식이 있습니다. 자, 요런 미분 방정식의 풀이는 삼각함수가 풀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건 어떻습니까? 요거 바로 2차 선형 상수 계수 동차 미분 방정식이죠. 그럼 이거 풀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우리가 아까 하라는 대로 하면 되죠. yx는 e의 람다 x를 대입하면 되죠. 대입했더니 바로 뭐가 됩니까? 간단하죠. 람다 제곱 더하기 k제곱은 0, 이거 나왔습니다. 그러면 람다 값이 뭐가 나옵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ki가 나오죠. 그러면 풀이가 뭐가 되겠습니까? 풀이가 a의 exponential ikx 더하기 b의 exponential 마이너스 ikx가 이게 답인데, 근데 우리 뭘 이용할 수가 있냐면 바로 이게 삼각함수가 된다고 하는 건 바로 요렇게 exponential ikx 또는 exponential 마이너스 ikx는 오일러 공식이라고 하는 게 있어서 요걸 항상 삼각함수로 바꿀 수가 있죠. 그래서 exponential 플러스 마이너스 i 세타는 코사인 세타 플러스 마이너스 i 사인 세타라고 하는 걸 이용합니다. 그래서 이 일반 풀이에다가 그걸 그대로 대입합니다. A하고 플러스인 거 대입하고 B하고 마이너스인 거 대입해가지고 코사인하고 사인을 이렇게 잡아 뺄 것 같으면 어떻게 됩니까? A 더하기 B 코사인 KX 더하기 I A 마이너스 B 사인 KX 이렇게 되죠. 다시 말하면 일반 풀이가 코사인 KX 또는 사인 KX라는 얘기고, 앞에 있는 계수는, 요 계수는 다른 문자로 써도 되겠어요. 그래서 yx는 c의 코사인 kx 더하기 d의 사인 kx인데, 요 c하고 d는 그냥 전개 상수입니다. 이 전개 상수는 경계 조건 또는 초기 조건으로 주어진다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주어졌으면 이것도 더 간단한 꼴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런 직각삼각형이 있다고 한다면 밑변의 길이가 c고 그 다음에 수직인 높이가 d면은 빗면의 길이는 뭐가 됩니까? 루트 c제곱 더하기 d제곱 되지요. 그러면 코사인 파이는 루트 c제곱 더하기 d제곱분의 c가 되고, 사인 파이는 이 파이가 저기 저 사이각입니다. 사인 파이는 루트 c제곱 더하기 d제곱분의 d가 되니까 요걸 갖다가 그대로 어떻게 바꿔 쓸 수가 있냐면 요걸 그대로 앞에다 뭘로 잡아 뺍니까? 루트 c제곱 더하기 d제곱으로 잡아 빼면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요게 바로 뭐예요? 코사인 파이고 요게 바로 뭐예요? 사인 파이죠. 자, 이렇게 쓸 수가 있고, 여기 루트 c제곱 더하기 d제곱도 다른 상수라고 놓는다고 한다면 이런 꼴이 되는데, 코사인 파이 코사인 kx 더하기 사인 파이 사인 kx는 우리가 잘 알지요. 이거는 코사인 더하기 함수죠. 그래서 이건 뭐가 되냐면 바로 코사인 kx 마이너스 파이 하면 바로 요걸로 전개할 수가 있죠. 그래서 세 번째, 그래서 똑같은 식인데 이렇게 세 가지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exponential 플러스 마이너스 ikx로 표시할 수도 있고, 코사인 kx 사인 kx로 표시할 수도 있고, 이렇게 코사인 kx 빼기 파이로 표시할 수도 있는데, 코사인 kx하고 사인 kx를 표시하면 그 앞에 붙은 계수가 우리가 전개상수로 구해야 되는 거라면 경계 조건을 이용해서 이 경우에는 2하고 파이 요 두 개를 우리가 그 경계 조건으로 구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걸 우리가 왜 했냐면 조금 전에 구한 행성 운동의 궤도 미분 방정식이 어떻게 생겼습니까? 궤도 미분 방정식이 이렇게 생겼죠. 자, 이건 어떤 거라고 그랬습니까? 이거는 선형 비동차 미분 방정식이죠. 그 다음에 특히 상수 계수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Q0는 뭐라고 그랬어요? Q0는 이렇게 주어진 거라고 그랬죠. 이런 비동차 미분 방정식 풀이는 우리가 아직까지 배우지 않았는데 사실은 간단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비동차 미분 방정식의 풀이는 두 가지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Q세타는 QP하고 QH인데 이 QP를 특수풀이라고 합니다. Particular solution. 그 다음에 QH는 일반 풀이라고 합니다. Homogeneous solution. 그러면 QP는 어떻게 구하느냐? QP는 때려 맞추면 됩니다. 그냥. 그래서 뭐든지 원식을 만족하게 만들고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QP는 어떤 거면 되냐면 요 아주 Q0는 상수죠. 상수니까 QP는 Q0를 놓기만 하면 돼요. QP는 Q0 놓는다면 여기다 대입합니다. 그러면 이 Q0를 세타로 미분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0 되죠. 그래서 요 QP를 Q0로 하면 좌변도 Q0고 우변도 Q0니까 바로 만족하죠. 그래서 particular solution은 Q0, 다시 말하면 L제곱분의 GMM제곱과 같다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QH, homogeneous solution, 일반 풀이는 바로 뭐냐면 여기에 비동차 미분방정식의 우변을 0으로 놓은 거, 그게 바로 동차 미분방정식이죠. 요거의 풀이에 해당한다고 하는 거죠. 근데 요거의 풀이는 어떻습니까? 우리 앞에서 본 삼각함수 푼 거하고 똑같은 형태죠. 다시 말하면 dx제곱분의 d제곱 y 더하기 k제곱 y는 0에서 y 대신에 q를 쓴 qh를 쓴 거고, x 대신에 세타를 썼고, k 대신에 어떻게 됩니까? k가 바로 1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요거의 풀이는 바로 뭐라고 쓸 수가 있겠어요? QH는 a 코사인 kx 그랬는데 요거 k가 1이니까 세타 마이너스 파이 이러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a하고 파이는 경계 조건으로 구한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행성의 타원 궤도를 기술하는 식을 우리 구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자, 이렇게 이 미분 방정식의 풀이는 이것처럼 비동차 미분 방정식이어서 particular solution과 homogeneous solution의 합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 R은 Q분의 1로 놓고 R0는 어떻습니까? R이 Q분의 1이면 R0는 Q0분의 1이겠죠. 그러면 Q세타에 해당하는 게 뭐가 되겠어요? 이게 바로 R분의 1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QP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R0분의 1이 되죠. Q0니까. 그 다음에 QH는 뭡니까? 우리 앞에서 구한 거죠. 요거 QH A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파이 이렇게 이제 풀이를 구했는데 이건 어떻습니까? 극좌표로 표시한 R과 세타 사이의 관계식이죠.
자, 이 R과 세타를 만족하도록 점을 쭉쭉쭉 찍으면 그건 어떤 모양이 되냐면 R0하고 A하고 파이 값에 따라서 그걸 원추 단면이 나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원추 단면이란 여기 원추가 이렇게 있죠. 원추를 딱 자른 겁니다. 원추를 이렇게 잘라서 원추의 빗면에 평행하게 자르면 이게 뭐가 나오냐면 포물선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원추에 수직하게 밑면에 평행하게 자르면 이거 뭐가 나오냐면 원이 나오고, 그 다음에 요 원추에 비스듬히 자르면 여기서 타원이 나옵니다. 그리고 위아래로 Z축에 평행하게 딱 자르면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쌍곡선이 나와서 포물선, 원, 타원, 쌍곡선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원추 단면이라고 부르는데, 그 원추 단면은 전부 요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고, 이 중에서 어떤 것에 해당하는지는 A와 파이와 R0 값에 따라서 달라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행성의 경우에 R0와 A와 파이는 행성의 각운동량과 역학적 에너지에 의해서 정해집니다. 행성의 각운동량, 역학적 에너지는 행성이 움직이는 동안 일정하게 유지되죠. 왜 그렇습니까? 행성들이 보존력을 받고 움직이면 역학적 에너지는 항상 보존이 됩니다. 그리고 행성들이 받는 힘이 바로 무슨 힘입니까? 중심력이죠. 그래서 각운동량이 보존됩니다. 그래서 이 각운동량과 역학적 에너지는 행성들의 운동의 초기 조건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한순간의 각운동량과 한순간의 역학적 에너지를 측정할 것 같으면 또는 알아낼 것 같으면 어떤 다른 순간에서도 궤도가 어떤 모양으로 어디에 있든지 간에 각운동량과 역학적 에너지는 똑같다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원추단면 공식인 이 타원 궤도를 표시하는 요 방정식을 우리 뉴턴의 운동 방정식을 행성에 적용해서 구했죠. 자, 그러면 이 방정식은 어떻게 해서 타원 궤도를 나타내는지, 또 이것들의 요 앞에 있는 상수들에 의해서 타원의 모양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싶은 생각이 들지요. 그래서 우리 9강을 이제 거의 끝마쳤는데 1시간만 더 하려고 합니다. 이번 시간의 제목은 행성의 타원 궤도 1이었습니다. 그래서 행성의 타원 궤도 2, 9강의 마지막 다음 시간에 타원 궤도의 성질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공부하겠습니다.